584번 로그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이제 로그 방정식 좀 볼게. 얘 같은 경우에는 가로에 로그 5의 x의 완전 제곱, 그 다음에 가운데 항은 그 진수 자리에 거듭 제곱이 있잖아, 맞지? 그럼 이 거듭 제곱은 로그 바깥으로 빼낼 수가 있지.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더하기 2 로그 5의 x 빼기 상수항은 3는 0이라고 식 이렇게 쓰면 되겠다, 맞지? 그럼 봐봐. 식을 이렇게 썼더니 로그 5의 x, 로그 5의 x 똑같은 게 보이네. 우리 똑같은 게 보이면 지수 방정식에서 많이 했던 행동 그대로 하면 돼. 얘를 t로 바꿀 거야. T. 그러면 이 녀석을 t로 바꾸면 로그 방정식이 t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바뀔 거고, 얘네 2차 방정식은 인수분해하면 만족하는 t값은 1이랑 마이너스 3 이렇게 두 개 나오겠다, 그치? 그러면 t를 다시 로그로 바꾸면 로그 5의 x는 1이고 로그 5의 x는 마이너스 3이라고 쓴다면 이 식을 만족하는 x값이 결국에는 알파 베타 될 거 아니야, 맞지? 따라서 첫 번째 얘가 1이 된대. 그럼 x값은 얼마 되겠니? 5가 될 거 아니야, 맞지? 뭐 이 값을 알파라고 부르자. 그 다음에 두 번째 로그 5의 x가 마이너스 3이래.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이 식을 만족하는 x값은 5의 마이너스 3승 될 건데 5의 마이너스 3승은 125분의 1 아니야? 그리고 이 값이 베타가 될 거래. 그럼 이렇게 알파 값이랑 베타 값이 나왔으니까 두 개를 직접 곱해주면 5 곱하기 125분의 1이니까 약분하면 얘 같은 경우에는 25분의 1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.